안녕하세요. 평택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평택시 팽성읍에 위치한 렌탈하우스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렌탈하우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다가구주택과 달리 1년치 월세를 한 번에 받기 때문에 달달이 월세 밀릴 걱정 없으시고 한 번에 큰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목돈 마련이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로 미 군무원들 상대로 임차를 주는데, 군무원들은 한번 들어오면 보통 3, 4년을 살며 재계약률도 높아서 공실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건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 126평, 건평 80평, 2019년 7월에 준공난 건물이고요. 매매가는 7억 8천입니다. 융자 4억 2천, 보증금 없이 실투자금 3억 6천만원입니다. 1년치 약 5,300만원의 수입이 발생합니다. 현재 임대는 마쳐진 상태로 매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임대 현황은 영상 말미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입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렌탈하우스는 게이트에서 가장 가까워야 공실 없이 임대가 잘 되는데요. 현재 렌탈하우스는 안정리 게이트 3분 거리에 있어서 임대가 아주 잘 되는 곳이며, 평택역 7분 거리에 있어서 미 군무원들이 제일 선호하는 렌탈하우스 단지 내입니다. 네, 저는 지금 렌탈하우스 단지 내 앞에 있는 이제 육교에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화면 앞쪽으로 가시면 이제 평택역이 나오고요. 10시 방향으로 가시면 이제 안정리 게이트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트랑 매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저 아래쪽으로 보시면 왕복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접해 있고, 지금 보시면 이제 상가 건물 두 개도 보이시는데, 이거는 저희 영상에도 한번 제가 올렸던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가 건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 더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네, 그리고 이제 상가 건물을 따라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렌탈하우스 단지 내가 이제 또 있고, 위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서 집가 상승 효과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렌탈하우스 가까이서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네, 렌탈하우스 위치는 이렇게 보시면 31 빌리지 31개 렌탈하우스가 입지해 있는 이제 단지 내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여기가 메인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상가 건물도 있고, 그 앞쪽으로 이제 계속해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한번 그럼 걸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렌탈하우스이고요. 보시면 외벽은 다 돌로 외벽을 시공을 하셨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태양열이 이제 다른 집들 같은 경우는 이제 3kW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렌탈하우스는 이제 5kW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관리비 절약 측면에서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주차장 이렇게 두 대 가능하게 되어 있고 건물 뒤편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 아이보리 색깔의 이제 돌로 감싸져 있고 현재는 지금 LPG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내년에 이제 도시가스가 이제 들어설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 그 창문 유리는 다 반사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사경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서는 보이고 밖에서는 안 보이는 샤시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제 앞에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고 앞에 이렇게 마당 잔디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 꽃도 이렇게 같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이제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 군무원들은 이렇게 테라스 있는 공간을 많이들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있는 단독주택을 선호하시고, 이제 뒤쪽으로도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저기는 이제 제가 이제 건물 내부 들어가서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녹지가 있기 때문에 막힘없이 이제 전망도 좋고 조망권도 이제 확보가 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는데 총 4칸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한쪽으로 4칸, 좌측으로 이렇게 4칸이 되어 있어서 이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상당히 많고요. 입구는 이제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건물 1층 구조부터 설명해 드리면 1층은 약 43평이에요. 보시면 이 거실, 우측에 주방, 화장실, 조그마한 창고, 우측 이제 게스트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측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렌탈하우스는 이렇게 따로 1층에 게스트룸이 있어요. 게스트룸 같은 경우는 이제 렌탈하우스 미 군무원들은 지인이나 이제 가족들을 많이 이제 홈파티를 많이 하기 때문에 1층에 이렇게 따로 게스트룸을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이쪽에서 이제 지인분들, 가족분들 자고 갈 수도 있고 따로 별도로 이렇게 게스트룸을 만들어 놨습니다. 물론 이제 안방으로 쓰셔도 되시고, 보시면 상당히 크죠? 매립형 이제 LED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시는 이제 LG 지인 샤시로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커튼도 달려 있고요. 창문마다 이제 블라인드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이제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LG 히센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면 이제 상당히 넓고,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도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보시면 다 수납장이에요. 상단부, 하단부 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보시면 가운데도 이렇게 수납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고, 좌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실도 보시면 상당히 크죠. 화장실에 이렇게 환기창도 뚫려져 있고, 이렇게 게스트룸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1층 화장실입니다. 1층 화장실도 꽤 큰 사이즈의 화장실이고요. 역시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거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부분이 이렇게 상당히 넓은데요. 40평대 아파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1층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주방 위에도 하나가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한번 살펴보면 디귿자형의 주방이고, 이쪽에는 이제 보조 주방 싱크대가 하나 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1구 전기 쿡탑, 오븐, 4구 가스레인지, 여기도 싱크볼이 따로 있고요. 식기세척기, 양문형 냉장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우측에도 환기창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SK매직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얼음 정수기인데 얼음 정수기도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주방 뒤쪽으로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자그마한 테라스 공간도 있고, 네, 건물 앞 뒤쪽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주방 좌측편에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이제 좌측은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되신데 선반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시고 이렇게 비디오폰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온도조절계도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계단 아래에는 조그마한 창고 공간이 있고요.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계단 창도 상당히 길쭉하게 크게 아주 잘 뚫려져 있어서 햇빛도 상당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2층은 약 32평으로 안방, 방 2개, 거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제 이쪽 좌측 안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1층에 게스트룸과 사이즈가 비슷하고요. 안방도 이렇게 상당히 넓어요. 역시 LG 휘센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창도 여러 개 뚫려져 있어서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보시면 아까 구조랑 똑같죠? 이쪽에 이제 드레스룸, 선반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도 이렇게 상당히 넓은 거를 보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요. 이쪽은 이제 거실입니다. 아까 1층 거실보다는 살짝 작은 사이즈긴 하지만 또 이렇게 굉장히 넓고, 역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 이렇게 조망도 보시면 초록초록한 이제 조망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막힘이 없어서 햇빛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방이 하나 더 이렇게 있고요. 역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세 칸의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조그맣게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이쪽은 이제 2층 화장실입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2층 화장실 공간이고요. 이쪽도 이렇게 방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붙박이장이 세 칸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나와 있어서 햇빛도 잘 들어오고 막힘이 없습니다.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층에도 역시 이렇게 비디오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온도 조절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1, 2층 다 살펴봤는데요. 수익률 좋은 이제 렌탈하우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평택 큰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